갈라디아서 육 장 육 절 십 절 말씀 한 절씩 교독합니다. 가르침을 받는 자는 말씀을 가르치는 자 모든 좋은 것을 함께하라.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만홀히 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피곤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다 같이 그러므로 우리는 기회 있는 대로 모든 이에게 착한 일을 하되 더욱 믿음의 가장들에게 할지니라. 아멘. 예, 오늘 시간에는 갈라디아서 육 장 육 절 십 절 말씀을 가지고 심는 대로 거두는 죄, 심는 대로 거두는 죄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가 지금 사는 이 시대는 영적으로 모든 것을 잊어버리고 어, 참, 어, 내일도 모르고 심판도 모르는 그런 망각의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예수님도 잊어버리고 교회도 잊어버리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죽음이 반드시 온다는 것도, 그리고 죽음 후에 심판이 반드시 있다는 것도 잊어버리고 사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두려워해야 할 일은 하나님의 심판이 반드시 있다는 것.
아멘.
그리고 그 죄의 대가를 반드시 지불할 때가 온다는 겁니다.
아멘.
그래서 사람은 무엇으로 심든지 심는 대로 그대로 거두게 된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 팔 절에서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아멘.
자, 우리가 아, 무엇을 심든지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 아, 자기의 육체, 육체의 근본인 아, 자기 뇌세포의 그 좌뇌 우뇌를 위해 심는 자, 또 성령으로 심는 자, 아, 성령의 통치를 받으면서 말씀으로 심는 자, 여기에 따라서 영생과 영원한 멸망이 갈라진다는 겁니다. 자, 오늘 본문은 첫 번째로 육 절, 칠 절 상반절에 보면 하나님은 만홀히 여김을 받지 않으신다는 겁니다. 가르침을 받는 자는 말씀을 가르치는 자와 모든 것, 좋은 것을 함께하라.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만홀히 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자, 이게 만홀히 여긴다 하는 말씀, 이 말씀은 하나님을 결코 속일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맡은 자, 그 말씀을 가르치는 자, 그 주님의 종과 모든 좋은 것을 함께하라는 것입니다. 모든 좋은 것이 뭐일까요? 그건 바로 생명의 길이고 생명나무의 열매고 영생의 길인 것입니다.
아멘.
그 좋은 것을 함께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어떤 것도 모르시는 것이 없습니다. 그 사람이 죄를 짓고 그것을 없애버릴 수가 없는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모든 것을 보시고 또 모든 것을 아시기 때문입니다.
아멘.
우리의 가족이나 뭐 친구나 이웃 사람은 우리의 죄를 의심하지 않고 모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모두를 분명하게 똑똑하게 다 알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대낮에도 보시고 캄캄한 밤에도 환히 보십니다. 하나님은 전지전능한, 우리, 우리 눈은 이게 에, 에, 그 전지전능하지가 않아요. 우리 눈은 볼 것만 보죠. 캄캄한 밤에 못 봐요. 아, 또 아주 큰 것도 못 보고 아주 작은 것도 바이러스 박테리아도 못 봐요. 하나님은 다 봐요. 아주 큰 것도 보고 아주 작은 박테리아 바이러스 다 보고 밤에도 보고 낮에도 보고 하루 스물네 시간 삼백육십오 일 영원토록 다 보십니다. 한 사람을 보는 게 아니라 전체를 다 보고 계십니다. 그래서 전지전능하신 분이라고 해요. 졸지도 않으시고 주무지도 않으면서 영원토록 모든 것을 보고 계시는 겁니다. 왜? 하나님은 모든 창조주이기 때문에 창조를 통해서 그 분자와 원자, 아, 우리의 그 몸속에 있는 그 모든 그 세포까지도 하나님이 창조해서 그 창조의 기운이 지금 운행하고 있기 때문에 그 컴퓨터의 그 칩을 통해 가지고 화면에 나오듯이 하나님은 전체를 다 이렇게 느끼고 보고 계시는 겁니다. 그래서 전지전능하신 분입니다. 자, 어떤 사람이 자기 아들을, 어린 아이를 데리고 이웃집 밭에 감자를 훔치러 갔다고 합니다. 농촌에서. 그래서 감자를 캐어서 자루에 집어넣기 전에는 동서남북 사방을 이렇게 둘러봤습니다. 이쪽도 보고 저쪽도 앞에도 보고 뒤에도 보고 아무 사람도 없으니까 감자를 캐서 이제 집어넣으려고 하니까 그 어린아이가 갑자기 아빠 하고 부르더래요. 아, 왜, 왜, 왜? 이러니까 아빠 왜 하늘은 안 쳐다봤어요? 하늘도 봐야죠. 아, 그래서 그 감자 넣는 거를 아, 그만두고 아이한테 교육이 안 되겠다 하고서 아, 그 밭에 다 쏟아붓고 그냥 왔다는 그런 예화가 있습니다. 자, 우리가 내가 죄를 짓는 것은 다른 사람들이 보지 않게 합니다. 사람들을 모르게 하려고 애를 씁니다. 근데 하나님은 다 보고 계시는 겁니다. 요한계시록 육 장 십육 절에 보면 심판의 두려운 날이 오면 사람들이 어린 양의 진노를 피하여 숨어보려고 바위야 날 가려라 산아 내 위에 떨어지다오 하고서 애원한다고 합니다. 자, 심판이 얼마나 무서운지 제발 이 바위돌이 나를 좀 가려달라. 아, 또 산이 나를 좀 덮어달라. 아, 그래서 이 심판을 피해달라, 피하게 해달라 하고 울며 부르짖는다는 겁니다.
자, 우리는 모든 것을 보시고 계신 하나님 눈앞에서 어떤 것도 숨길 수가 없고 반드시 그 모든 것을 심판대에 심판을 받게 돼 있다는 사실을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육체를 위해 심는 자는 육체를 따라 심판을 당하게 되고 성령을 위해 심는 자는 성령을 따라 영생을 거두게 된다는 겁니다. 자, 칠 절 하반절 팔 절에 보면은 심는 대로 거두게 된다는 겁니다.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자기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걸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자, 육체를 위해 심는 자는 뭡니까? 육체를 위해 심는 자. 우리 육체를 위해 심는 자는 뭐 육신의 정령, 안목의 이생의 자랑, 뭐 그런 것만 자꾸 생각하는데 근본을 우리가 생각합니다. 육체를 위해 심는 자는 내 육체의 근본인 내 뇌세포를 위해 심는 자, 내 좌뇌와 우뇌를 위해 심는 자, 좌뇌의 생각과 우뇌의 감정을 위해 심는 자. 아, 그래서 아, 우리의 그, 어, 심는 그 죄가 그대로 심판대에 나타나게 된다는 겁니다. 어, 자기의 그 육체를 위해 심는 자는 자기 육체의 근원인 자기의 뇌세포를 위해 심는 자를 말합니다. 다시 말해서 자기의 뇌세포의 좌뇌의 생각과 우뇌의 감정을 위해 심는 자는 그 생각과 감정들이 저질러 놓은 죄 그대로 심판을 받게 된다는 겁니다. 자기 생각, 자기 감정이 이끄는 대로 옳고 그름을 따지되고 비판, 정죄, 불평, 원망, 분노하고 혈기 부리는 자들은 그 선악과의 길과 마귀에게 종노릇 하던 그 속성을 따라서 그대로 심판을 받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나 성령을 위해 심는 자, 이 성령을 위해 심는 자는 자기 육체를 부인하는 자, 자기 육체의 뇌세포를 부인하는 자예요. 자기 육체의 뇌세포, 좌뇌 우뇌를, 우뇌를 십자가에 못 박고 회개해서 죄사함 받고 성령 선물을 받아가지고 성령의 인도를 받으면서 말씀의 열매를 맺는 자, 그들이 바로 성령을 위해 심는 자입니다.
아멘.
성령을 위해 심는 자는 영생을 거두게 된다는 겁니다.
아멘.
다시 말해 성령이 인도하시는 대로 순종해서 말씀의 열매를 맺는 자만이 영생의 열매를 맺게 되는 겁니다. 뭐 교회에 다닌다고 영생을 얻는 게 아니고 반드시 회개 죄사함 받고, 아, 그리고 성령 선물을 받아가지고 성령이 인도하는 대로 순종해가지고 말씀의 열매를 맺어야 돼요.
아멘. 아멘.
근데 직통계시 받는 사람들은 성령의 인도를 받는다고 하면 지 생각, 지 감정에 느끼는 어떤 그런 어, 잠재의식의 그, 어, 중얼거리는 그런 걸 따라가, 성령 음세라고 따라가서 엉뚱한 걸 따라가, 귀신 따라가고 마귀 따라가가지고 어, 그 열매를 맺지 못합니다. 그래서 성령은 성경에 보면은 반드시 열매가 나타난다. 아버지의 뜻과 예수님의 성품과 성령의 열매가 나타나는 게 성령입니다.
성령의 인도를 받는다 하면서 계시받고 뭐 직통계시하고 하나님 보았다 들었다 이러면서도 아직도 비판 정죄가 남아있고 기분 나쁘고 속상한 게 남아있고 또 분노와 혈기가 남아있고 그건 성령의 인도가 아니에요. 아직도 마귀의 인도고 광매 천사의 인도입니다. 그건 멸망길입니다. 열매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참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생각, 자기 감정을 부인하고 회개해서 죄 사함 받고 성령 선물을 받은 자. 그래서 우리가 복음을 믿을 때 회개하고 복음을 믿어야 돼요. 나를 십자가에 못 박고 그래 복음을 믿어가지고 근데 나는 여전히 팔팔 살아가지고 펄펄 뛰면서 성령 받아가지고 어, 성령 인도 받는다. 성령 인도 아니에요. 그건 광매 천사고 어, 사단의 인도를 받고 있는 거죠. 멸망의 가정이 하나님 행사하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잘나고 똑똑하고 열심히 믿어가지고 영생을 얻는 것이 아니고 성령의 순종하심으로 영생을 얻게 되는 겁니다. 성령의 순종하심. 성령의 순종해가지고 열매 맺음으로 영생을 얻게 되는 거예요. 어떤 열매? 아, 바로 세 가지 열매. 아버지의 뜻을 향하는 열매, 예수님 성품을 향하는 열매, 또 성령의 아홉 열매를 맺는 열매. 이 세 가지 열매를 맺어야 우리 주님의 심판대 앞에서 살아남을 수가 있고 영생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자, 다시 오시는 주님은 죄인을 부르러 오시지 않습니다. 아, 이천 년 전에 초림 예수님은 죄인을 부르러 오셨어요. 그래서 그들을 회개시켜가지고 죄를 없애주고 십자가 못 박아 피를 흘렸기 때문에 이제 죄인은 누구든지 예수님의 피를 의지하면 없어졌기 때문에 죄인을 부르러, 구태 죄인 부를 필요가 없어요. 얘는 열매를 맺어요. 이제 회개해서 죄 사함 받고 성령을 받아가지고 그래서 예수님이 부활하신 거예요. 아, 십자가 끝이라면 십자가 끝나고 그냥 가버렸죠. 근데 부활하신 거예요. 다시 사셔가지고 승천하셨죠. 그래서 거듭난 삶, 그리고 부활의 삶, 그래서 성령의 인도를 받는 삶. 그러니까 내 육체의 인도를 받는 사람은 아직도 옛사람이에요. 아무리 예수를 잘 믿고 교회 열심히 나오고 뭐 어, 봤다 들었다 뭐 직통계시한다 별짓 다 해도 열매가 없으면 그건 성령이 아니에요. 아, 그건 사단이죠. 아, 그래서 주님 오시는 날 아, 우리가 열매를 아, 주님 앞에 내드려야 되는데 그 열매가 바로 세 가지 열매입니다. 아버지의 뜻을 향하는 열매, 항상 기뻐하는 열매, 범사에 감사하는 열매, 또 예수님의 성품을 향하는 열매, 온유한 열매, 겸손한 열매. 그리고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온유와 충성과 절제, 이, 이 다섯, 아홉 가지, 아, 참, 아, 사랑이라 화평, 오래 자비, 양선, 충성, 절제, 이 아홉 가지 열매가 골고루 맺힐 때, 그때, 아, 주님이 잘했다고 칭찬합니다. 아, 내가, 과연 내가 너에게 준, 약속한 대로 성령을 받아가지고 네가 이렇게 열매를 참 잘 맺었구나. 그리고 상급 주고 면류관을 주게 되는 겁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는, 아, 우리가 구 절 십 절에 보면은 모든 이에게 선을 행하되 믿음의 가정들에 더해야 합니다.
우리가 이 심는 법칙, 성령을 따라서 우리가 선을 행하는, 말씀을 우리가 순종하면서 말씀을 따라 선을 행하는데 믿음의 가정들에 더해야 된다는 겁니다. 물론 이방인들에게 해야 되겠지만 이방인들보다 더 믿음의 가정들에게. 근데 우리가 선을 행하되 선을 선이라는 거예요. 말씀을 따라가는 겁니다. 내 육체를 따라가는 거예요. 성령의 인도를 따라서 말씀을 순종하는 거예요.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피곤하지 않은 때가 이르면 거두리라. 왜냐하면 사단 마귀가 어떻든 열매를 맺지 못하도록 중간에 방해작전을 하기 때문에 낙심할 일이 많아요. 선을 행할 때 말씀대로 살려면은 아, 여러 가지 핍박도 있고 환난도 있고 고통도 있고 여러 가지 문제가 많을 수가 있어요. 그러나 때가 되면 열매를 거두게 됩니다. 언제? 주님 오시는 날, 주님 재림하시는 날 반드시 열매를 거두게 되는데, 그래서 우리가 기회 있는 대로 모든 이에게 착한 일을 하되 선을 행하되 말씀을 순종, 말씀을 통치를 받아서 선을 행하되 더욱 믿음의 가정에 더할지니라. 예루살렘부터 그다음에 유대와 사마리아 땅까지 나가야죠. 그래서 믿음의 가정, 믿음의 식구부터 바로 교회의 머리 되신 예수님이 머리를 계시는 교회 지체들, 믿음의 가정들부터 먼저 선을 행하라는 겁니다. 자, 성령의 통치는 선이고 내 생각, 내 감정 통치는 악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매일매일 성령으로 선한 씨를 심는 생활을 해야 하는 겁니다. 내 생각, 내 감정으로 비판, 정죄, 불평, 원망, 혈기, 분노의 죄를 심으면 그럼 죄의 열매를 거두는 겁니다. 아, 그리고 성령으로 선한 말씀의 씨, 용서와 사랑의 씨, 온유와 겸손의 씨, 기쁨과 감사의 씨를 심으면 반드시 때가 이르면 주님 오시는 날 그 열매를 거두게 되는 겁니다. 자, 선한 씨, 선이 뭐냐? 모든 게 선을 행하는 것. 그 선을 행하는 것이 불평, 원망, 비판, 정죄, 이건 악이에요. 분노, 혈기, 이건 악입니다. 아, 용서와 사랑, 온유와 겸손, 기쁨과 감사가 선입니다.
아멘.
그래서 이, 이 씨를 심을 때 모든 사람이 이 씨를 심어야 돼요. 그런데 믿음의 가정들은 먼저 해야 됩니다. 믿음의 가정 더욱 먼저 이거 씨를 심어야 됩니다.
아멘.
아, 그래서 우리는 믿음의 가정들에게도 이 씨를 심지 못하고 뭐 비판적 옳고 그러니 뭐 맞네 틀렸네 하면서 기분 나쁘네 속상하네 뭐 눈을 깔고 다니네 뭐 이리 이러면서 그 열매를 맺지 못하면 주님 오시는 날 내가 쫓김을 당할 수밖에 없어요. 내가 도대체 나를 모르겠다. 네가 뭐 목사냐? 네가 뭐 전도사냐? 네가 뭐 장로냐? 권사냐? 뭐 집사냐? 나 도대체 넌 모른다. 너 나하고 번지수가 다르니까 저거 가라. 아, 그리고 지옥불로 던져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매일매일 삶의 현장에서 어떤 씨를 심어야 되느냐? 용서와 사랑의 씨를 심어야 됩니다.
온유와 겸손의 씨를 심어야 되고 기쁨과 감사의 씨를 심되 모든 사람에게 이를 심으라는 얘기입니다. 모든 사람에게 그 지금까지 살았던 그 선악과 따라가 비판 정죄나 심고 불평 원망을 심고 혈기나 심고 분노나 심고 이러다가는 지옥길이에요. 그래서 우리 매일매일 삶의 현장에서 그거 십자가에다 못 박아버리고 그거 내 육체를 못 박아버리고 이제는 성령 인도를 받아가지고 용서와 사랑 또 온유와 겸손 기쁨과 감사의 씨를 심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아멘.
그래서 주님 오시는 날 여러분 모두가 정말 잘했다고 칭찬받고 상급받고 면류관을 받는 성도님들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아멘.